오늘 촬영 만족스럽고요. 날씨가 많이 더워가지고 다들 많이 힘드셨을 텐데 무사히 잘 끝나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
주제도 유스 서울로 했고요.
성수동에서 스트리트한 느낌을 많이 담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상큼 발랄 많이 웃는 그런 컨셉을 많이 찍는데요. 좀 스트리트이지만 조금 무거운 그런 컨셉도 찍어보고 싶었는데 오늘 찍게 돼서 정말 재미있었습니다.
이진이 모델님이 좀 밝은 느낌인데 한번 이런 느낌도 한번 시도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결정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결과적으로 너무 잘 소화해주시고
이뻤고요. 이쁘죠.
서글서글하게 잘 대해주셔서 짱!
캠스콘 페이지에서 8강 그냥 모든 사진들을 보고 있다가 조은서 씨 하얀색 배경에 하얀색 모자 쓰시고 무표정으로 쳐다보고 있었던 사진이 하나 있었는데 아, 이 사진 정말 너무 이쁘다 했었는데 같은 팀이라고 해서 기대됐습니다. 오늘 촬영이. 심플한데 주제에 맞는 사진이 나온 것 같아서 마음에 들었어요.
4등으로 올라왔는데
아, 근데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. 3등으로 말해야 돼. 3등이에요.
아닌데? 원래 순위는 4등으로 올라.
3등으로 해. 그냥 보기 좋게. 다시 하면 안 돼요. 3등. 왜 3등 했을까요? 1등 했어야 됐는데. 상호평가 부분에서 좀 안 좋았다고 생각이 들어서 다른 캠토그래퍼들의 시샘? 저희를 싫어하는 게 아닌가.
장점은 장소 이동도 많았고 생각지 못한 좀 변수들도 몇 개 있었었는데 당황하지 않으시고 계속 찍어주시고 연구하시는 모습이 팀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.
저희 라이벌을 저희 자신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가 제일 잘하기 때문이죠.
단점은 너무 저를 조심스럽게 대해주셔가지고 요구사항 있으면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말씀해주셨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황주호 씨를
상의탈의를 일단 하고 싶고요. 네.
빡 미친 듯이 그냥 엄청난 남자로 이렇게 빵 해서 빡 이렇게 딱.
<laughs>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지금까지 YG KPLUS 모델 이진이었습니다.
네, 지금까지 배재대학교 신건우
한남대 전모세였습니다.
결승까지 화이팅!
감사합니다.
와.
감사합니다.